네, 안녕하세요. 저 분홍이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송가켈리 진선혜입니다. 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이들 지쳐 계실 텐데요. 자, 이런 때야말로 취미생활 찾아서 하기가 너무 좋은 때인 것 같아요. 자, 너무 우울하거나 지쳐 계시지 말고 이럴 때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정말 좋아하는 그림이라든지 글씨라든지 그런 걸 찾아서 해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캘리그라피라는 거를 조금 쉬운 것부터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일단 캘리그라피라는 뜻은 예쁜 글씨, 그리고 아름다운 서체라고 해요. 자, 서예에서 나온 거긴 하지만 요즘 현대적인 감각에 맞춰서 많은 변화들을 주고 있습니다. 점점 요 글씨체도 한 가지에 머무르지 않아요. 점점 변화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계기로 정말로 훌륭하신 작가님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이런 취미생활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오늘 작품 할 거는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이제 작품 들어가기 전에요. 저희 종이와 붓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종이 저희가 준비한 종이는 200g짜리 파브리아노, 그다음에 250g짜리 크라프트, 그다음에 300g짜리 틴토레토예요. 만져보시면 그람수가 커질수록 종이가 좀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많이 쓰는 캘리그라피라든가 아니면 수채 뭐 간단한 그림 그리실 때 많이 쓰는 거는 200g에서 250g짜리예요. 그런데 이제 300g 이상인 거는 쓰실 수는 있어요. 근데 쓰실 수는 있으나 보관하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쓰실 수는 있는데 300g 이상 되는 거는 좀 물을 많이 먹는 수채화를 그릴 때 주로 사용된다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황목, 중목, 세목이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황목, 중목, 세목은 저희 이제 흰색 종이들 보시면 약간 오돌도돌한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요거는 중목에 해당합니다. 저희가 황목은 요거보다 조금 더 엠보싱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세목은 좀 매끈매끈한 종이에요. 그래서 매끈매끈해서 섬세한 표현이 가능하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캘리그라피라든가 이런 거 할 때는 중목을 주로 사용한다는 거, 네, 기억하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붓펜을 보시면요. 붓펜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스펀지 붓펜하고 모필 붓펜이라고 나뉘는데, 자, 스펀지 붓펜이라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스펀지 붓펜은 촉이 이렇게 스펀지로 되어 있는 거고요. 모필 붓펜은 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붓의 질감 표현이 가능한 붓펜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모필 붓펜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자, 모필 붓펜도 종류가 좀 다양해요. 자, 치수에 따라서 24호, 26호, 22호에서 치수에 따라서 굵기가 좀 다르고요. 길이가 좀 달라요. 그리고 색깔도 정말 다양하게 나와 있고요. 저는 이렇게 하나, 이런 색깔도 나와 있고 흰색, 금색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만들어 볼 작품은요, 엽서예요. 엽서는 저희가 이제 액자로 같이 준비를 했고요. 액자 사이즈에 맞는 엽서예요. 저희가 오늘 쓸 글씨는 바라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그런 사람입니다. 저희가 이제 글씨 정말 여러 가지의 글씨체가 있는데요. 자, 글씨 쓸 때 일단은 너무 세워서 쓰시는 것보다요, 살짝은 눕혀서 쓰시는 게 조금 더 두께감이 표현이 돼요. 저희가 쓰는 지금 붓펜은요, 22호 펜이에요. 저희 22호가 초보자분들부터 조금 중급자 이상까지 쓰시는 좀 많이 쓰여지는 그런 사이즈의 펜이에요. 그래서 얇은 것도 좀 표현이 가능하고요. 조금 두꺼운 것도 표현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낙관 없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사인 간단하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트 많이 넣지 않고 한 두세 개만 넣어 볼게요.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트 몇 개 넣어서 엽서 하나를 완성을 했어요. 두 번째 엽서지는 크라프트라고 제가 아까 250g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크라프트지에다 일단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연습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조금 굵기를 조금 두껍게 해볼게요. 자, 두껍게 하려면 얘를 좀 눌러 주셔야 돼요. 그래서 세워서 쓰는 거랑 눕혀서 쓰는 그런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이번에는 눕혀서 쓰는 방법으로 해볼게요. 세워서 쓰는 거랑 눕혀서 쓰는 거랑 같이 들어가면은 왠지 이제 강한 부분과 약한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강중약이 섞여져 있어서 훨씬 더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눈에 들어오게 돼요.
마찬가지로 글씨, 그림이라든가 너무 그 물감에 너무 구애받지도 마시고요. 크레파스가 있으시다 그러면 크레파스로 하셔도 되고요. 색연필 있으시다 그러면 색연필로 하셔도 돼요. 그런 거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요. 장비 너무 많이 처음부터 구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엽서 2장 마무리를 했습니다. 요것도 지금 액자에 넣으시면은 훨씬 더 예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책갈피 들어갈게요. 캘리그래피다 그러면은 글씨를 자꾸 쓰시려고 하는데요. 그냥 간단한 그림 하나만으로도 예쁜 작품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지금 보여드리려고 일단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안쪽으로 동그랗게 말아지는 그런 글씨체로 써보려고 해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마무리를 짓고요. 자, 날짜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요. 그런 것도 다 원하시는 그냥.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얘는 아까 분홍색 꽃 그렸던 거 있었죠? 그거 그냥 한번 조금 진하게 한번 넣어 볼게요. 그래서 그림만 들어가면 또 어떤 모양인지 한번. 구도 잡으실 때 중요한 점은 엽서도 그렇고 책갈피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예요. 여백의 미가 좀 있어야 되잖아요. 너무 퍼져 있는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모아져 있는 게 훨씬 더 한눈에 들어오고 보기가 좋아요. 그래서 너무 바깥쪽으로 밀어붙이지 마시고 여백을 바깥쪽에 좀 여백을 둬서 안쪽으로 모아지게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작품 한지 원목 등 남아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문구는 소중한 사람이기에 내 마음을 이해해 줄 수 있겠지만 소중한 사람에게 기쁨을 주기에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입니다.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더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글씨를 한자 한자 쓰실 때 그 다음 거 쓸 때 잘 안 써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가는 게 안 나올 수 있다거나 좀 그럴 수 있거든요. 기쁨을 주기에도 부족합니다. 동그라미는 그리실 수 있겠죠. 너무 진하게 들어가시면 얘네가 너무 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색깔이 들어갈 때는요, 너무 진하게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글씨가 더 눈에 들어오니까.
너무 많이 넣으면은 거기에 너무 시선이 집중이 돼서 너무 많이 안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원목둥이 껴볼 건데 그 동그라미보다 종이 사이즈가 좀 커요. 끼우신 후에 여기 확인하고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꼈다 붙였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가정 내에 이렇게 취미생활 하시면서 행복하게 웃는 일 많으셨으면 좋겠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완성을 하였습니다. 좀 몇 가지 완성했는데요. 캘리그라피는 정답이 없습니다. 각자 원하는 본인이 그런 경향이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아무리 똑같은 글씨를 보고 쓴다고 해도 똑같이 안 나오는 게 캘리그라피예요. 사람 손으로 작업하다 보니까. 그래서 너무 못 쓴다고 남이랑 비교하시지 마시고 본인이 못 썼다고 생각해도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엄청 멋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만의 느낌으로 하시면 충분히 좋은 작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따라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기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